네, 뿔소장입니다. 오늘은 탕정 신도시 안에 탕정지웰시티푸르지오 2차의 터파기 공사 현장 모습을 살펴보겠는데요. 지금 현재 주변의 모습을 살펴보면 소나무 식재들 그리고 공원의 레이아웃들 완료되어 있는 상태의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변으로 이팝나무 같은데요. 이팝나무들 식재를 한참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으로 이 공원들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 송도의 센트럴파크라든가 이런 데처럼 정말 랜드마크가 되는 공원으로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모습은 공원 관리 사무실 그리고 화장실의 모습인데요. 벌써 많이 건축 중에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지금 탕정 신도시에서 가장 높이 올라가 있는 시티프라디움, 탕정 시티프라디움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조금 멀리서 탕정 시티프라디움 모습을 살펴봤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곳이 탕정지구 지웰시티푸르지오 2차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체 685세대 규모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C1, C2에 의해서 이어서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만들어지는 랜드마크형 주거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지금 자동차 주차되어 있는 곳 보이시죠? 그쪽이 계속 이어져서 근린공원 그리고 초등학교가 설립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앞에 보이는 곳이 단독주택지와 이제 지원시설 용지가 지금 모습에 드러나고요. 아직 포장은 바로 이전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곡교천의 모습과 배방 쪽의 모습이 아름답게 이렇게 펼쳐지고요. 좀 더 자연 속과 더불어 산책할 수 있는 곳으로 탈바꿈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탕정 309의 모습, 전체 모습을 지금 영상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좌측편 상단이 탕정 시티프라디움, 지금 15층, 16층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화면 좌측에 보이는 곳이 C1, C2 탕정 지웰시티 푸르지오의 모습이 되겠고요. 지금 화면 왼쪽에 있는 곳이 탕정역사 지금 만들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뿔소장의 부동산은 부부 모두가 공인중개사인데요. 앞으로 실시간으로 탕정지구에 변화되는 모습들 발빠르게 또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